안녕하세요. 매일공부 매일인사이트의 김태형 작가입니다. 오늘 공부해 볼 내용은 어, 자기소개서 어, 자유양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 이제 큰 기업체들은 그 자사의 그 정해진 그 질문 항목들이 정해져 있고 글자 수 같은 경우도 다 정해져 있죠. 근데 이런 큰 기업체를 제외하고 어, 대부분의 이제 기업들은 어, 자기소개서 양식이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자유양식으로 제출하시오, 또 뭐 자유 형식으로 제출하시오, 이렇게 많이 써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연 이거를 뭐 어떻게 써야 될까, 오히려 이렇게 질문이 주어지고 뭐 글자 수까지 주어지면 더 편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자유롭게 쓰라고 하면 도대체 이걸 어떻게 얼마큼 뭐 어떤 내용으로 써야 될지 난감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자유양식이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laughs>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계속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써왔던 그런 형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기업의 이제 인사를 담당하시는 분들도 그런 형식의 자기소개서를 읽는, 읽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데 익숙해져 있겠죠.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그런 형식에 맞게 작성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가장 보편적인 게 이런 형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죠. 그래서 일, 이, 삼, 사에서 성장 과정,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뭐 입사 후 포부. 이 순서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순서예요. 뭐 성장 과정 다음에 뭐 지원 동기를 써도 되고 먼저, 어, 그다음에 성격의 장단점을 써도 되고. 근데 입사 후 포부는 뭐 아무래도 내용상, 어, 좀 마지막에 <laughs> 입사 후 포부니까. 그래서 이런 타이틀 말고도, 어, 뭐 성공 경험이라든가 실패 경험, 이런 타이틀을 또 뭐 개인적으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쓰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어, 쓰셔도 상관이 없죠. 최근에 많이 이제 추가되고 있는 그런 질문 항목이에요. 실패 경험에 대해서 쓰시오, 팀워크 경험에 대해서 쓰시오, 협력 경험에 대해서 쓰시오, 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경력직이라면, 어, 경력 기술서는 원하지 않아도, 어, 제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경력 기술서. 경력 기술서도 정확하게 형식이 정해져 있진 않거든요. 이렇게 서술형으로 쓰셔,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개조식이라고 해서 뭐 일 번 뭐 땡땡땡땡 뭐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이런 서술형, 서술식과 개조식을 좀 혼합해서 쓰는 게 보기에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경력 기술서 작성 방법도 다음 기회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은 이것도 정해져 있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에이포 용지 한 두 장 정도, 어, 글자 크기 십일로 했을 때, 어, 두 장 정도. 두 장이 넘어가도 상관은 없지만 거의 빠듯하게 두 장 정도에 맞추는 게, 어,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어, 자유롭게 선택하시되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어, 하시면 좋지 않나. 그리고 이제, 어, 예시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단 일 번 성장 과정 타이틀에는 굵은 글씨로, 어, 처리를 해주시고, 소제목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소제목. 소제목은 전체 내용을 뭐 한 줄로 요약하는 느낌의 어떤 그런 소제목이어도 되, 좋고, 거기에 뭐 약간의 위트라든가 어떤 뭐 그 이 시점에서 있어서 어떤 일반적으로 좀 뭐 유행하는 어떤 단어 같은 걸 사용하셔도 되고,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내용과는 좀 유관하게, 아, 유관하게 요점을 정리하되 뭐 조금 위트 있게 하셔도 관계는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서 이렇게 이제 내용을, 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기소개서는 이제 두괄식으로 작성을 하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두괄식으로 당연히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이, 이 자기소개서 평가하는 분들이 그 전체 글들을 다 꼼꼼하게 읽진 않는단 말이에요. 물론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어, 뭔가 내가 얘기하고 싶은 핵심적인 사항이 첫 번째 줄에 요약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소제목을 적는 경우에 이 소제목 자체가 이런 두괄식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 굳이 뭐 첫 번째 줄에 또 중복해서 쓸 필요는 없겠죠. 소제목을 쓰고 두괄식으로 반드시 하되 소제목이 두괄식 역할을 한다면 굳이 꼭 거기에 얽매일 필요는 없겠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자유양식이니까 글자 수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우리가 에이포 용지 두 장 정도로 하는 게 낫지 않냐 말씀을 드렸죠. 근데 글자 수가 정해져 있는 기업체들이 있죠. 그런 경우라면 어차피 글자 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글자 수만 맞추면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라면 요 문단별로, 내용별로 문단에서 엔터를 한 이 정도 크기면 두 번 정도 해서 문단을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음, 자기소개서는 이제 읽는 사람 그 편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두괄식도 읽, 읽는 분들의 편의를 위한 거고, 문단을 나눠주는 것도 읽는 분들의 편의를 위한 거죠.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어, 타이틀 치고 띄고 소제목도 굵은색으로 쓰고 본문 쓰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띄고 이제 뭐 일 번에서 이제 뭐 두 개 정도가 나올 수도 있고 소재는 뭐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그죠? 띄고 띄고 이런 형식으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재인데, 소재는 여러분들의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뭐 학생의 경험, 학교 생활에서 학생의 경험을 했다거나 동아리 활동 또는 전공 학업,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에 그 어떤 굉장히, 굉장히 유관한 전공이라면 전공 학업에서 어떤 디테일한 학업을 중점적으로 했다거나, 또는 이제 팀 과제를 어떻게 했다거나, 뭐 여기서 팀 과제를 하면서 뭐 협-, 뭐 협력, 갈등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도 일종의 작은 경력사항과 똑같은 거예요. 급여를 받고 일을 한 거니까.
대외활동, 어, 해외활동, 뭐 어학연수라든가 워킹홀리데이라든가 해외 봉사라든가 공모전, 그죠? 여러분들 공모전 또 소재거리로 많이 쓰죠. <laughs> 공모전 참가했던 분들이라면 꼭 공모전에서 수상을 안 해도 관계는 없어요. 그 과정에서 무엇을 이제 배우고 느꼈는가, 그런 그 어떻게 성장했는가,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면 꼭 수상 내역과 관계없이 소재거리로 쓰셔도 괜찮겠다. 인턴이 있으면 인턴 당연히 소재거리로 참고를 반드시 하셔야겠죠. 그다음에 뭐 가족 관계라든가 친구 관계에서의 이런 뭐 경험 사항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굉장히 그 크게 직무와 아주 크게 관련이 있는 내용이 아니라면 이렇게 뭐 가족 친구 관계는 뭐 이렇게 일반적인 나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 중요한 건 모든 자기소개서를 떠나서 모든 글이라는 거는 읽는 사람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즐거, 즐거우려고 쓰거나 여러분들이 보려고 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소개서는 뭡니까? 그 채용 담당자가 읽는 거죠. 이 지원자를 우리 회사에 채용을 해서 어떻게 활동을 할 것인가, 이런 걸 관심 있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에 이렇게 뭐 자기의 뭐 삶의 이야기를 이렇게 구구절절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자기소개서를 많이 받아보면 구구절절 씁니다. 아버지는 뭐 어떻게 하셨고 성격이 어떠셔서 이런 아버지 밑에서 뭐, 뭐 일요일마다 어디 뭐 운동을 뭐 하고 뭐 어머님은 어떠셔서 이 어머님 밑에서 아무 관심이 없죠. 누가 그 뭐 그 관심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어, 요런 부분에 관련돼서 관련된 것만 작성을 하셔야 돼요. 어, 일 번 직무 역량. 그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그 기업의 직무가 있죠, 그죠? 어, 뭐 영업이면 영업, 인사면 인사, 기획이면 기획, 뭐 이렇게 직무가 있잖아요. 어, 뭐 직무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그런 것과 관련된 걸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무와 이제 어, 어떤 계기로 그 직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는지 이런 것도 이제 참고해 볼 수 있고, 그 직무를 위해서 공부한 사항들 또는 공부 이외에 별도로 노력한 사항들, 그 직무와 관련된 경험 또는 직무와 관련된 경력, 어, 이런 것들과 함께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중국 어학연수를 갔다 왔습니다. 어, 뭐 이렇게 뜬금없이 쓰시는 건 의미가 없고, 자, 이, 제가 이, 할 수, 하는 이런 부분의 주요 고객들이 어, 중국 부분, 중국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그래서 잘, 잘 대처하기 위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중국 어학연수를 갔다 왔습니다. 뭐 하나의 행동을 해도 목적성을 갖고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죠. 그죠? 그런 동기. 그래서 그런 것들과 연관을 시켜야 됩니다. 직무 역량하고. 인성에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저는 뭐 윗분들을 잘 뭐 예의 있게 모시고 뭐 이렇게 써버리면 별 임팩트가 없죠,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직무 관련해서 어떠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지, 음, 그런 걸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심, 뭐 도덕, 윤리 이런 것도, 뭐 금융이라든가 회계 이쪽 부분이라면은 도덕, 윤리 뭐 이런 것들 되게 주-, 숫자 감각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연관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지원회사 관련 사항들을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하고 서치를 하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아, 그 회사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 아, 이런 것들을 반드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방향에서 내가 갖고 있는 역량, 내가 준비해온 역량이 기여가 된다거나 교집합되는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을 잘 키워드를 뽑아서 지원 동기에 쓰셔야죠. 근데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어, 이해하시기는 쉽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성장 과정, 뭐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뭐 입사 후 포부, 뭐 실패 경험, 뭐 팀워크 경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질문 항목이 정해져 있는, 어, 기업체에서도 거의 단골로 나오는 자기소개서 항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각 항목별로, 어, 별도로 시간을 내서, 어, 영상을, 어, 따로 준비를 해봐야 될 그 정도의 내용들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그 부분들은, 어, 따로, 어, 그 주제별 영상에, 어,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제, 아, 자기소개서 자유양식이라는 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구나, 전반적인 부분들을 오늘 영상으로, 어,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직무와 관련된 것들, 역량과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경험에서의 소재를 뽑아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소제목 뽑고 하나의 스토리화 해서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글 쓰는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너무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관련해서, 어, 자기소개서 더 많은 영상들, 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